Hello guys, how are you doing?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나요? 오늘은 영어 공부 방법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영어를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사실은 제대로 모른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한번 좀 말씀을 드릴게요. 영어를 잘하는 방법은 실수를 많이 하는 겁니다. 영어를 잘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내가 말하는 거 그리고 실수하는 걸 너무나 두려워하는 거죠. 실수를 안 하는 방법은 말을 안 하면 됩니다. 입을 닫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영어 공부를 할 때 입을 닫고 있는 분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냥 머리로만 하고 눈으로만 보는 거죠. 그러지 말고 실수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실수를 많이 할 때 영어 실력이 급격하게 늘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실수를 하면서 내가 어떤 문장을 잘 못하는지 깨닫게 되고 그 깨닫기 때문에 영어 실력이 느는 겁니다. 하지만 실수를 안 해버리고 내가 쓸 기회가 있어도 잘 안 쓴다. 그러면은 영어를 못할 수밖에 없어요. 실수를 안 하니까. 그러면 고칠 것도 없죠. 그래서 영어를 잘하는 방법 중 하나가 뭐다? 실수를 많이 하는 거다. 그렇게 해서 실수를 많이 할 때 영어를 훨씬 더 잘할 수 있다. 그래서 많이 찾아다녀야 돼요. 외국인 모임에도 가보고 외국인 친구가 있으면 전화도 걸어보고 채팅도 해보고 외국인과 만나는 앱도 받아서 실제로 이야기도 해보고 통화도 해보고 가능한 한 기회를 많이 찾게 됩니다. 그리고 실수하지 않고 실수하지 않고 이야기하는 건 불가능하니까 실수를 많이 하고 그거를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요. 그렇게 해서 완벽주의자가 되려고 하면은 영어를 못합니다. 예전에 영어 석사를 하신 분을 제가 만났었어요. 그래서 아니 영어를 학교에서 학사도 하시고 석사도 하셨으니까 상당히 영어를 잘하시겠다. 제가 한번 궁금해서 영어를 한번 같이 써도 되겠냐 이러니까 브라이언님 죄송한데 제가 사실 영어를 석사까지 해서 사람들이 많이 기대를 하기 때문에 제가 영어를 안 쓴 지 한 2년 정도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 영어 잘 못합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좀 깜짝 놀랐어요. 그러니까 영어를 안 쓴 거죠. 석사까지 했는데도. 그러니까 쓰지 않고 실수하지 않고 완벽하려고 하고 그 과정에서 석사를 하든 유학을 예전에 다녀왔던 필요 없습니다. 못합니다. 왜? 안 쓰고 있고 실수하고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전략은 뭐다? 실수를 많이 하는 거다. 그럼 실수를 많이 하려면 실수를 할 수 있는 어떤 찬스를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외국인하고 만나거나 아니면 한국인끼리 영어를 한다거나 그렇게 해서 많은 찬스를 만들고 실수를 하십시오. 그거를 제가 오늘 포인트를 하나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좋은 전략은 영어로 발표 훈련을 하는 거예요. 이게 저는 자기개발의 궁극은 발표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에 제가 스티브 잡스가 너무 멋있어서 한번 발표를 한번 좀 연습해보자 이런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영어 모임을 제가 영어 발표 모임을 한 9년 전에 만들어서 지금까지도 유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매주 한 5분씩 발표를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발표를 해보면은 그게 약간 궁극적인 거예요. 나의 논리며 나의 억양, 나의 톤, 나의 실수 이런 것들 모든 게 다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걸 녹화해보고 그걸 나중에 리뷰했을 때 아, 내가 이런 점이 좀 나쁜 버릇이 있구나. 이건 내가 문법을 내가 조금 다르게 했네. 그렇게 해서 많이 파악하고 개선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발표는 정말 기가 막힌 영어 트레이닝 방법이다. 그래서 제가 아마 9년 정도 그렇게 영어 그 발표 모임을 매주 했던 게 실제 영어 공부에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제가 간단하게 한번 제가 발표 연습을 어떻게 하는지 프레젠테이션을 하나 공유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한번 봅시다. 이거는 이제 제가 이제 그 예전에 해외 영업 역할 할 때 했던 사진인데 이거를 제가 발표한다고 생각해 볼게요. 보통 한 슬라이드에 한 30초에서 한 1분 정도 하면 됩니다. 30초에서 1분 정도. Hello guys, my name is Brian, and today I'm going to introduce one picture that is about my work experience when I was overseas sales manager at Markerzen, which is the first company I worked in as Asia and Middle East sales. And this is an exhibition where I visited Dubai with my director. And this is a picture that a customer from Saudi Arabia visited our booth, and I explained our solution, our services. And I stayed 4 days in Dubai, and that was a really interesting opportunity for me to meet various people from different countries, especially from Middle East. And then after come back to South Korea, I collected 200 business cards. And finally, 10 new customers made an order from our company. And through that experience, I understand better about the Arabic culture and Dubai culture and some attraction sites, etc. And thank you very much. This is a very short presentation about this slide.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때요? 짧게 그냥 한번 프리스타일 해보는 거예요. 저도 그냥 프리스타일 한 겁니다. 준비 안 하고. 이런 식으로 뭔가 이제 녹화도 해보고 녹음도 해보고 요새는 줌 같은 걸로 하시면 돼요. 지금도 제가 줌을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연습을 발표로 한 번씩 훈련해보자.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씩 발표를 해보고 그걸 영어로 한번 발표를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저처럼 프리스타일로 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좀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하시는 사람도 있겠죠. 그런 식으로 해서 연습을 해보자. 그리고 영어 모임을 만들어도 되죠. 줌으로 같이 해도 되고 어디 저기 스터디룸 빌려가지고 해도 되고 다양하게 좀 발표 훈련을 해봅시다. 그래서 오늘 제가 포인트 정리하면 실수를 무조건 해야 영어를 잘할 수 있다. 실수를 안 하면 영어를 못한다. 석사 나와도 소용이 없다. 두 번째는 발표 훈련이 저는 자기개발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발표를 영어로 한번 실행해보자. 그래서 예전에 어디 해외여행 갔던 거 혹은 내가 좋아하는 것들, 내가 가치 있게 생각하는 것들 아니면 사회적 이슈들 이런 것도 한번 오늘부터 발표해보자. 이렇게 한번 정리 드리면서 오늘 간단히 촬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